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탄신도시 에이 오십구 블럭 금강펜테리움 육 차 센트럴파크 무순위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화성시 신동 동탄 이 택지개발지구 에이 오십구 블럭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일 층, 지상 이십 층으로 총 열네 개 동 천백삼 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한 세대가 나왔습니다. 오늘 한 세대 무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팔십사 에이타입 삼 층 분양가 사억 육천사백칠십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오백십만 원, 총 분양가 사억 육천구백팔십에 나왔습니다. 계약 시 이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잔금 입주 시에 팔십 퍼센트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. 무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있었던 무순위 타입은 팔십사 에이 타입이 한 세대가 공급됐는데 접수 건수를 보면 삼천육백육십칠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삼천육백육십칠 대 일의 경쟁률로 청약 접수 종료됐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.